아니 이제 대한 뭐 미래 대한 행동 그걸 알다가 이제 여명숙 그 게임 관리 전 게임 관리 위원장 이제 그분 이제 유튜버를 봤어요. 몇 개를. 예. 근데 거기에서 그 뭐 저기 뭐였지? 뭐 악마도 울고 갈 그녀 신랑 누나. 근데 이 여자가 JTBC 기자래요. 근데 2015년도에 그만두고 미국으로 갔어요. 근데 미국에 사는 것들이 왜 한국에 와서 결혼식을 하죠? 이거는 되게 수상해요. 한국에 사는 사람하고 그 누나년도 15년도에 미국으로 이주를 했대요. 그런데 왜 한국에 와서 결혼식을 하냐고. 그리고 지속적으로 그 이제 여기서 결혼식을 그러니까 하고 수원에서 결혼식을 하고 그 웨딩홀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한 것 같아. 인연이 기자니까 이제 인터넷 그 하는 걸 잘 알잖아요. 그리고 뭐 실금 올리는 것도 알고 나 같은 사람은 하라고 그래도 못하지. 그래서 이제 그 처음에 이제 원판을 시비 걸었다가 이제 원하는 대로 해주니까 계속 모니터링을 했다가 이제 한 7개월 후에 이 사람이 이제 그 웨딩 업체를 이제 그 인테리어를 했대요. 그러니까 인테리어를 하고 나니까 이제 또 이제 시비를 걸기 시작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인테리어를 하니까 아 이게 돈이 있나 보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저기를 한 건지 아니면 원래 이것들 습성이 그런 건지. 그러면 요것들이 셋이 짜고 혹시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. 근데 그 신랑놈 연락처는 없었을까요? 동생놈 그러니까. 난 너무 좀 이해가 안 가네. 7개월 후인 7월이니까 아마 1월 달에 결혼식을 한 것 같아요. 수원에서. 아, 이런 악마도 있어요. 문재인 같은 악마네. 내가 이거 논란을 조금 들은 것 같기도 해. 가서 어디 뭐 웨딩 업체가 어쩌고 저쩌고. 근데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이걸 사실인 줄 알았을 거 아니에요.
결국은 500만 원 뜯으려고 그 짓을 한 거야. 아휴, 그러니까는 그냥 저기 그 빨리 저기 뭐야 고소를 했으면 완전히 조롱을 한 거야. 조롱을. 이 미친년이 송지영이라는 개 잡년이. 그 이름 들어가면 또 저기 하나? <laughs> 나도 고소당하려나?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보니까 어쨌든 기자고 저기 뭐 이름이 공개돼 있으니까 뭐 저기 하는 거지. 와. 이 사람이 내가 보니까 배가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이제 아마 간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복수가 많이 찬 것 같더라고요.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. 와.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 사람을 괴롭힌 거야. 뭐 때문에 그러지? 난 이해할 수가 없네. 아유, 진짜 안타깝다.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병에 걸릴 거는 어마어마한 거예요. 내가 작년 재작년에 문재인 개잡놈 때문에 저게 돼가지고 내가 <laughs> 경험자잖아요. 저도 아직도 해결이 안 됐잖아요. 와, 너무 안타깝다. 87년생이래요. 2006년 수원여고를 졸업했고 숙명여대 법학과를 입학해 정보방송학 복수 전공했대요. 나는 복수 전공하는 것들 이해가 안 가요. 아니, 본과 공부하기도 힘든데 어떻게 복수 전공까지 해요? 이는 악마년이야, 이년은 아주. 미국에.